챕터 일. 저는 올해로 예순셋입니다. 남편과 단둘이 사는 조용한 집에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죠. 아침에 일어나면 가볍게 산책을 하고 오후에는 책을 읽거나 차를 마시며 시간을 보냅니다. 남편은 삼 년 전에 교직에서 은퇴했어요. 사십 년 가까이 아이들을 가르치다가 이제는 정원 가꾸기에 푹 빠져 지내죠. 전 가끔 그런 남편을 보면서 웃음이 나요. 젊었을 땐 꽃 한 송이 제대로 구경하지 않던 사람이 이제는 장미며 국화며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돌보거든요. 아들은 결혼해서 따로 살고 있습니다. 일 년에 몇 번 정도 얼굴 보는 게 전부예요. 그래도 전화는 자주 하는 편이죠. 요즘은 손주도 하나 생겨서 가끔 사진을 보내주곤 해요. 매일 똑같은 일상이 반복됩니다. 아침 산책, 점심 준비, 오후 독서, 저녁 식사. 가끔 친구들과 전화 통화를 하는 게 유일한 변화랄까요? 대학 동창인 순자와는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통화를 해요. 서로의 건강 이야기, 자식 이야기를 주고받죠. 그렇게 하루하루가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며칠 전이었어요. 환절기라 옷장을 정리하던 중이었죠. 겨울옷을 꺼내려고 오래된 서랍을 열었는데 구석에서 낡은 봉투 하나가 나왔습니다. 봉투는 누렇게 변색되어 있었고 먼지가 수북이 쌓여 있더라고요. 언제 여기 넣어뒀는지 기억도 안 나요. 봉투를 집어들고 가만히 들여다봤습니다. 손글씨가 적혀 있었어요. 익숙하면서도 낯선 필체였죠. 누구 거였을까 생각하면서 봉투를 열었습니다. 안에는 편지 두 장이 접혀 있었어요. 편지를 펼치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이건 대학 시절 친구 미영이가 쓴 거였어요. 다음 화가 궁금하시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